뉴트리라이트 세계 판매 1위, 건강기능식품 세계 판매 1위 제품이고요. 식물영양소 전문가 뉴트리라이트라고 합니다. 1934년 창립한 이후 80년 넘게 꾸준히 사랑받아온 건강기능식품과 비타민 판매 세계 1위 브랜드 뉴트리라이트를 만나보세요. Nutrition. 미국 워싱턴 트라우트 레이크 농장. Best of nature, best of science. 철학은 지키고 전 세계 뉴트리라이트 농장 보유. 믿을 수 있는 원료를 구하기 위해 미국 워싱턴과 브라질 우바자라, 멕시코 엘 페테칼 등 최적의 자연 환경을 갖춘 세계 곳곳에 자사 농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생태계 원리를 존중하는 농법. 무당벌레가 해충을 잡고 지렁이가 땅을 기름지게 만들고 양들이 잡초를 먹는 등 자연의 질서를 그대로 따르고 이해하는 생태계 농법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최고 영양가를 지키는 수확. 가장 영양가가 높은 시기에 수확해야 최고의 원료 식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알팔파는 꽃이 피기 직전에, 아세로라 체리는 푸릇푸릇할 때 수확하는 등 원료 식물이 최고의 영양가를 지니는 적기에 걷어들입니다. 씨앗에서 완제품까지. Number 1. Cover cropping. 공기 중 질소를 땅속으로 불어 넣는다. 콩과 식물을 밭에 심어 식물 재배에 필수 불가결한 질소를 땅속으로 불어넣습니다. Number 2. Amending. 지렁이를 풀어 밭을 정리합니다. 토양에 영양소를 첨가하고 지렁이를 풀어 식물이 뿌리 내리기 쉽게 밭을 갈게 합니다. 3. Solarization. 자연 퇴비를 만든다. 콩과 식물에 태양열을 내리쬐고 물을 주는 프로세스를 반복해 퇴비를 만듭니다. Seeding. 원료 식물을 재배하기 시작한다. 영양이 풍부한 토양이 만들어지면 원료 식물을 재배하기 시작하며 물은 지하수를 사용합니다. 5. Integrated Pest Management. 자연의 섭리로 원료 식물을 지킵니다. 무당벌레, 잠자리 유충, 매, 올빼미 등이 해충과 해수로부터 식물을 지키게 합니다. 6. Harvesting. 수확. 가장 영양가 높은 시기에 수확한다. 각종 작물이 영양가가 가장 높은 시기에 영양가가 높은 부분만을 수확합니다. Clean up. 양이 밭을 청소하게 한다. 휴경지에 양을 방목해 수확을 마친 원료 식물의 줄기와 뿌리를 먹게 해 밭을 깨끗하게 합니다. Fallow. 토양을 쉬게 해 비옥하게 유지한다. 원료 식물을 3, 4년간 재배한 밭은 1년간의 휴경 기간을 두어 토양을 쉬게 합니다. Best of Science, 과학은 나아갑니다. 끊임없는 연구와 190건 이상의 특허 취득, 뉴트리라이트에서는 과학 전문지와 학술회의, 연구 발표를 비롯해 세계적 연구기관 대학과 공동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190건 이상의 특허를 취득해 제품 개발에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엄격하고 높은 기준의 품질 안전관리. 원료 식물을 제품으로 만들어 고객에게 전달하는 모든 과정에 제조 품질 관리 기준 GMP를 적용합니다. 또 뉴트리라이트 자체의 엄격한 기준을 적용해 최고 수준의 안전성과 품질을 추구하는 데 노력을 아끼지 않습니다. FDA가 정하는 제조 품질 관리 기준의 약자. 뉴트리라이트 제조법. 1. Dehydration, 탈수. 대형 건조기로 원료 식물을 탈수한다. 수확한 원료 식물을 말린 녹찻잎처럼 될 때까지 대형 건조기로 탈수합니다. 2. 밀링. 건조한 원료 식물을 잘게 분쇄한다. 잘게 써는 밀링 작업을 통해 단면적을 키워 영양분을 쉽게 추출한다. 3. Extraction, Separation. 추출과 분리. 원료 식물에서 영양소 추출. 물과 알코올 등을 이용해 비타민, 미네랄, 식물 영양소 등의 유용 성분을 추출합니다. 4. Concentration, 농축. 영양소를 그대로 농축. 영양소와 유용 성분이 녹아있는 물과 주정 등의 비등점을 낮추어 끓여 영양분 손실을 최소화해 농축합니다. 5. Spray dry. Spray dry로 수분 제거. 고온으로 달군 철판에 농축물을 순간적으로 분무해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수분을 증발시킵니다. 6.
6. Concentrate Blending. 제품에 맞춰 분말을 혼합합니다. 각 건강기능식품의 특성에 따라 필요한 영양소에 식물 농축물을 섞습니다. Key Concentrated 농축물을 완성합니다. V자 모양의 각반기에 한 번에 대량의 농축물과 원료를 혼합해 제품을 만듭니다. 8. Finished Product 정제 형태로 압축해서 완성. 제품에 맞추어 형상, 성질, 점도를 조정, 압축해서 먹기 좋은 형태로 만듭니다. 뉴트리라이트 농장에서 생산한 원료는 뉴트리라이트 제품의 일부 원료로 사용합니다. 전세계 뉴트리라이트 농장. 자연의 혜택을 그대로 담아 최고의 원료로 키워내는 세계 각지의 뉴트리라이트 농장을 만나보세요. 미국 워싱턴 트라웃 레이크 농장. 향기로운 허브의 고향. 미국 워싱턴에 자리한 트라웃 레이크는 농장은 연간 907톤이라는 어마어마한 양을 생산하는 허브의 고향입니다. 허브 성장에 가장 적합한 기후는 물론 캐스케이드 산맥에서 흘러드는 깨끗하고 순수한 빙하수 덕분에 향긋하고 영양 가득한 에키네시아를 비롯한 다양한 허브가 자라납니다. 멕시코 엘 페타칼 농장, 최상의 자연 환경을 갖춘 곳. 멕시코 엘 페타칼 농장은 7개의 화산으로 둘러싸인 천혜의 환경 덕분에 미네랄이 풍부한 지하수가 언제나 넘쳐 흐릅니다. 멕시코 정부로부터 생태계 농법을 인증받은 이곳은 연평균 22도씨의 온난한 기후를 자랑합니다. 최적의 기후 아래 알팔파와 물냉이, 감귤류 등 원료 식물을 정성껏 키워냅니다. 중국 우시 보테니컬 센터, 과학의 자연을 담다. 중국 남부에 위치한 우시 보테니컬 센터는 총 33만 제곱미터 규모의 뉴트리라이트 식물 연구소입니다. 이곳에서는 건강기능식품과 뷰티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 중국 전통 중의학을 이용한 식물 연구를 다각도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브라질 우바자라, 세계 최대의 아세로라 체리 농장. 브라질 중부 열대 지역에 자리한 우바자라 농장은 아세로라 체리와 망고, 파인애플, 코코넛 등 다양한 과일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브라질 북동부에서 생태계 농법을 인증받은 총 4,100에이커의 광활한 대지에서 오늘도 건강한 농작물이 자라나고 있습니다.
뉴트리라이트 5가지 파이토칼라. 식물 고유의 컬러 속에 건강 유지에 도움을 주는 중요한 항산화 물질인 식물 영양소가 들어있습니다. 파이토칼라는 식물 고유의 색깔을 의미합니다. 5가지 파이토칼라는 빨간색, 노란색, 주황색, 초록색, 보라색, 검은색, 흰색으로 구성됩니다. 화이트, 흰색. 흰색 과일과 채소에는 알리신, 케르세틴 등의 식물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옐로우, 노란색, 오렌지, 주황색. 노란색, 주황색 과일과 채소에는 알파카로틴, 베타 크립토크산틴, 루테인, 제아크산틴, 케르세틴, 헤스페리딘 등의 식물 영양소가 들어 있습니다. 레드, 빨간색. 빨간색 과일과 채소에 들어있는 대표적 식물 영양소는 리코펜과 엘라그산입니다. 퍼플, 보라색. 보라색 과일과 채소에는 안토시아닌과 레스베라트롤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린, 초록색. 초록색 과일과 채소에는 베타카로틴, 이소티오시아네이트, 루테인, 제아크산틴 등의 식물 영양소가 들어있습니다. 파이토칼라 속에 숨은 25,000가지 식물 영양소, 초록색, 주황색, 빨간색, 보라색, 흰색 등 식물 고유색의 건강 유지에 도움을 주는 중요한 항산화 물질인 식물 영양소가 들어있습니다. 채소와 과일의 색은 자외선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바이러스나 곰팡이, 세균 등을 물리치기 위해 생성한 자기방어 수단입니다. 한국영양학회 들녘 2013년, 한국영양학회 파이토 뉴트리언트 영양학 2011년. 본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정보로 특정 제품과 직접적인 관련이 없습니다. 자연이 준 최고의 선물, 식물 영양소. 뉴트리라이트의 창시자 칼렌보그는 채소와 과일에 비타민, 미네랄 이외에도 다른 유용 성분이 함유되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것을 부영양소 Associated Food Factor라 명명했고 커다란 가능성을 확신하고 연구에 매진했습니다. 그 성분은 80여 년이 지난 지금에서야 식물 영양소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표적 식물 영양소 알팔파. 알팔파에는 다양한 카로티노이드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아세로라 체리에는 비타민C가 풍부합니다. 석류, Pomegranate. 석류는 폴리페놀로 인기를 얻고 있는 과일입니다. 로즈마리. 로즈마리는 강렬한 향이 있는 허브로 폴리페놀과 테르펜을 함유합니다.
세이지, 세이지에는 풍부한 폴리페놀과 테르펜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바질, 바질에는 폴리페놀과 테르펜이 풍부합니다. 당근, carrot. 당근에는 카로티노이드가 풍부합니다. 카로티노이드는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는 비타민 A의 전구체입니다. Prune, prune은 안토시아닌을 공급받을 수 있는 좋은 원료입니다. 파슬리, 파슬리는 허브 종류로 비타민 A, C, 칼슘과 철분이 많습니다. 블루베리, 블루베리는 다양한 종류의 안토시아닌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감귤류, 감귤류는 레몬, grapefruit, 만다린, 오렌지 등을 포함합니다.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합니다. 사과, 애플. 사과는 비타민 C와 칼슘 등 무기질이 풍부합니다. 브로콜리, 브로콜리에는 글루코시노레이트가 풍부합니다. 양고추냉이, 양고추냉이는 글루코시노레이트가 풍부합니다. Blackcurrant, blackcurrant는 베리 한 종류로 안토시아닌이 풍부합니다. 양파, 어니언. 양파에는 케르세틴이 들어있습니다. 물냉이, 물냉이는 항산화 기능이 있는 비타민C를 함유합니다. 크랜베리, 크랜베리는 작고 붉은 과일로 안토시아닌이 풍부합니다. 계피에는 폴리페놀이 풍부합니다. 포도과피, grape skin, 포도과피에는 안토시아닌이 들어있습니다. 시금치, 시금치는 카로티노이드가 풍부한 채소입니다. 마리골드, 마리골드의 루테인은 녹황색 채소 등에 많이 함유된 노란색 채소입니다. 토마토, 리코펜은 토마토나 수박에 함유된 붉은 색소로 카로티노이드의 한 종류입니다. 마늘, 갈릭, 마늘에는 비타민 B1과 알리신이 들어있습니다.